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오백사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순례라는 말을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성지를 순례한다, 성지순례, 그리고 순례자의 길, 길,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순례, 뭐 대략 압니다. 순례. 어떤 사람들은 책방을 순례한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술집을 순례한다고도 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네, 그런 것도 있는데, 어, 순례라는 것은 사실 좀 종교적인 말이죠. 유명한 것은 보면, 어, 스페인과 프랑스에 걸쳐 있는 산티아고 순례길이 굉장히 유명하죠. 어, 파울로 코, 코엘료라는 분이 쓴 소설이기도 한데, 어, 이것은, 어, 산티아고라는 것은 아마 성 야곱, 성 야곱을, 어, 산티아고라 하는 모양입니다. 스-, 스페인 말로서. 어쨌든 오늘 순례라는 말을 평범한 말인 것 같지만은 그래도 혹시 좀 구체적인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순례, 순은 돈다는 뜻이에요. 순, 돈다. 례는 예도, 예의 할 때 쓰는 예도례예요. 자, 돈다. 이거, 여기에 이제 개미허리 변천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내천자하고 같은 것이죠. 내천자하고 같은 것인데 조금 이렇게, 어, 각이 좀 졌습니다. 뭔가 물이 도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냇물이 이렇게 또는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듯이. 그리고 착받침이 붙어 있죠. 쉬엄쉬엄 갈차. 그래서, 어, 돌아간다. 막 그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돌순. 얘는 이제 예도례죠. 예도라는 게 결국 가장 옛날로 치면, 어, 신과 관련된 막 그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을 의미하는 또는 제단을 의미하는 보일시자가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에는 풍성할 풍입니다. 풍년이 왔다 할 때 쓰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이 풍성할 풍은 사실은 위에는 이렇게, 어, 구불 곡자지요. 구불 곡자가 있고 아래에는 이렇게 콩두자가 있습니다. 콩두자가 있는데 구수자를 공부를 잘 했으면 아시겠지만 이 콩두라는 것은 원래 콩을 뜻하기 전에, 어, 제상에 올리는 그릇, 제기를 얘기한다. 그 위에 뭔가 곡물을 가득 많이 이렇게, 어, 올려놓은, 담아놓은 막 그러한 모양이다. 그래서 풍성할 풍입니다. 그래서 신에게 제사 지낼 때는 뭔가 제물을 풍성하게 바치는 게 예의에 맞다. 이렇게 생각하면 외우기가 좀 쉽지 않겠습니까? 네. 자, 사전을 보니 순례라는 것은 우선 기본적으로는 종교상의 여러 성지나 영지, 막 영지라는 것은 막 영적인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등을 차례차례 순임으로 돈다는 뜻이죠. 차례차례 찾아다니며 참배한다. 한 곳을 갔다 왔다 하면 순례를 하기는 좀 그렇죠. 여러 곳을 이렇게 거치, 어, 찾아가는 것을 순례를 한다. 그래서 성지 순례, 그리고 막 국토를 순례한다. 우리나라의 어떤 유명한 곳을 찾아다닌다. 그것도 순례인데 이것은 꼭 종교적인 의미가 아닐 수 있습니다. 뜻이 이렇게 좀 발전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 곳을 찾아다니며 방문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일러서 순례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뜻은 좀 쉬운데 왜 례자가 붙어 있느냐? 역시 종교와 관련되겠죠. 뭐 예배라든지 막 그런 종교적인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어, 어떤 영어라든지 이런 데서 한번 좀 깊은 뜻을 좀 한번 찾아봤습니다. 막 영어로는 막 pilgrimage 이렇게 우리가 pilgrim 하듯이 이제, 어, 이렇게 쓰는데 이것을 어원을 보니까, 어, peregrinus라는 막 라틴어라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죠. 어쨌든 제가 조사를 한 겁니다. 근데 이 원뜻은 통과한다는 뜻이에요. 지나간다. 그리고 이방인, 이방인이라는 것은 어떤 종교, 특히 기독교에서, 어, 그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방인이라 하죠. 그리고 그 땅을 이제 이방의 땅이라 하는데 이방인이다. 그러면 종교적으로 도는 것과 사실은 통과자와는 뜻이 조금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의원은, 어원은 여기에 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복잡하지만 한번 찾아보니까 순례라는 게 근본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네. 일단은 먼 곳에 있는 데 간다. 먼 곳에 있는 성지. 우리 동네에, 예를 들어 사람의, 어, 지역에 따라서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유명한 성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길 갔다 오는 건 순례를 하지 않는다. 먼 곳에 있는 곳, 성지에 가는 것을 얘기한다. 첫째. 그리고 그래서 신자의 거주지 종교시설에 가는 것은 순례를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일상 공간, 우리가 평소에 생활하고 있는 공간, 그리고 그것을 세속 공간이라고 하겠죠. 여기에서 벗어났어. 벗어나니까 먼 곳에 가야 되겠죠. 그래서 비일상적인 공간, 평소에 잘 일어나지 않는 그런 공간, 그리고 성스러운 공간, 그렇죠. 일상 공간을 벗어난 비일상 공간, 세속 공간을 벗어난 성스러운 공간으로 갔어. 일단 갑니다. 가서 성스러운 것에 접근을 하고 접촉을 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시 일상 공간과 세속 공간으로 돌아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순례가 되겠죠. 네, 그래서 사람이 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성스러운 공간에 머물 수는 없죠. 갔다가 또 세속 공간으로 또 돌아와야 됩니다. 그것이 순례라는 말이 담고 있는 조금 깊은 뜻이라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위키피디아를 찾아보니까 일본이나 우리는 순례라는 한자를 쓰는데 중국에는 조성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성. 성은 성스러운 것이다. 그렇죠? 조는 아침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막 예배를 한다. 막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막 그래서 조성이라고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중국에도 순례라는 글자가 있지 않, 낱말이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은 듭니다. 막 참고로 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순자와 관련한 낱말 몇 가지 볼까요? 순, 막 여러 개 있습니다. 자주 우리가 쓰는 것인데 순배라는 게 있죠. 특히 술을 마시면서 자, 한 순배 하자 할 때 술잔을 이렇게 한번 다 돌리는 걸 순배, 잔배자입니다. 그렇죠? 네. 뭐 그래서 어떤 일이 한 바퀴 끝나는 것도 한 순배 했다. 뭐 꼭 술이 아니더라도 그런 어, 용법으로도 쓰이기도 하죠. 순경, 그렇죠? 순경, 경찰, 경찰이 돈다. 예. 그리고 경은 이렇게 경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는 것을 순경이라 한다. 막 직급일 수도 있습니다. 순찰한다. 돌면서 살펴본다. 그렇죠? 순경이 순찰한다. 순라꾼, 순라, 예. 순시한다.
돌아보는 것을 순시라고 하죠. 볼시자입니다. 순회한다. 순회. 이것도 한번 돌아보는 것을 얘기하죠. 순항을 한다. 항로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항로, 순항. 배가, 배가 여러 이렇게 어, 항구를 도는 것을 순항이라고 한다. 어, 배가. 그리고 순항이라는 것은 이제 보면 우리가 순항 미사일 있죠. 크루즈 미사일. 크루즈. 배도 크루즈 선이 있고, 뭐 미사일도 크루즈. 그때 순항이다. 이렇게 이, 어, 돌아간다. 크루즈란 뜻이겠죠. 순수할 때도 이것입니다. 순수. 진흥왕 순수비 있죠. 순수. 수는 이게 사냥도 하면서 다니면서 이제 자기 나라를 어, 돌아보는 것을, 왕들이 돌아보는 것을 순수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앞에서 이 풍성할 풍이라고 했는데, 원래 이 풍자는 모양이 좀 달라요. 네. 모양이 이렇게 매산자 안에 이렇게 예쁠 봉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것은 막 벼 이상이라고 볼 수 있다. 이 모양이 변해서 위에 이렇게 골곡자 형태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이것이 정자고, 막 이것은 어, 속자라고 볼 수 있다. 뭐 같이 이렇게 어, 제기를 뜻하는 콩두 그렇게 돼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예도예가 된다. 근데 이것을 예도례를 좀 어, 옛 글자라고 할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도 씁니다. 이렇게 보일시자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것은 좀 헷갈리기 쉬운 게 예도례와 그리고 보일시가 아니라 나무목을 쓰는 것은 우리가 폐찰이라고 합니다. 폐찰. 우리가 명찰이다, 폐찰이라고 할 때 이 찰과 예자를 조금 어, 가끔씩 혼동할 때도 있다. 예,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네, 오늘 순례, 네, 얘는 좀 성스러운 그리고 예배적인 막 그런 느낌이 있는 말이다. 그런 사람을 순례자라고 한다. 성지순례를 꿈으로 삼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죠. 수고하셨습니다.